하면 그뿐, 이행 강제금을 통한 집행 실효성은 거의 없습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무엇이 급한지, 어디부터 손을 볼지 선택해야만 합니다. 늘어만 가는 빈집 대책으로는 사실 활용 아니면 철거로 단순합니다. 어떤 정책을 보완하고 도입해야 할지 우리의 선택의 순간이 복잡하고 늦을 뿐입니다. 일본이나 독일, 영국 등 앞선 사례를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입니다. 비어가는 거리에 사람을 채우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꼽히는 건 일자리입니다. 시장만 반짝하고 끝나는 창업 지원 등 단순한 처방의 한계는 이미 증명이 됐습니다. 새 둥지를 틀 수 있도록 일자리와 문화, 육아 등 정주 여건 개선에 힘을 쏟아야 합니다. 도시